올 한해는 어떤 명품백들이 사랑을 받았는지 이그 가방 뭐야? 카페나 각종 SNS를 뜨겁게 달궜던 가방이에요. 가장 갖고 싶은 건 아! 여러분, 벌써 올한 해가 끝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2022년을 마무리하면서 올한 해는 어떤 명품백들이 사랑을 받았는지 브랜드별로 원픽을 골라봤어요. 그리고 각 브랜드의 엠베서더 분들은 또이 아이템들을 어떻게 스타일링했는지까지 준비했거든요. 그럼 바로 보러 가보실게요. 고! 버버리에서는 2021을 대표하는 가방으로 티비백을 골랐어요. 티비백은 다양한 연령층을 아우른다는 장점이 있는 라인인데요. 이번에 전지현님이 엠베서더가 되면서 촬영한 영상을 보고 엄청 인상 깊더라고요. 특히 이샷 고급스러움과 세련됨 거기에 우아함까지 한 스푼 더해진 느낌이죠. 그리고 이지 분들의 화보를 보면 블랙 앤 화이트로 시크하고 영한 감성까지 커버하면서 같은 가방인데도 상반된 분위기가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저번에 구매했던 만두백, TV라인의 토트백도 좀 무난한 아이템이 많다 하시는 분들께는 강추 드리는 템입니다. TV백의 한 해였다. 샤넬 19에 이어서 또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버린 이백입니다. 샤넬의 기존 디자인들을 보면 포멀하고 각지고 깔끔한 가방이 많은데 이번에 이렇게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가방이 탄생했어요. 특히 제니님과 김고은님이 딱 메고 나오면서 저 가방 뭐야? 카페나 각종 SNS를 뜨겁게 달궜던 가방이에요. 새로운 지퍼 장식 역시 너무 예쁘고요. 샤넬의 트레이드 마크인 체인을 세련되게 걸쳐 매는 듯한 사이즈도 다양한 출시되면서 샤넬에서 조금 편안한 듯멜수 있는 가방이 없을까를 고민하던 많은 분들의 니즈를 충족해줬던 백이에요. 살짝 축구화 주머니 같은 형태의 드로우백을 아이코닉한 샤넬의 이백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외에도 토트백과 신상 호보백이 등장했는데 특히 이 호보백은 기존의 호보백과는 살짝 다른 미니백 느낌까지 가미된 호보백이라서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대신 가격대가 워낙 높기 때문에 최고가로 득템. 프라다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각각의 라인들에 변화를 주는 방식을 취했는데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테리님의 화보만 보더라도 올해의 가방을 알수 있어요. 갤러리아 사피아노 클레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상 가방인 1995리에디션까지 스타일링 했는데요. 이 중에 단연 눈에 띄는 건 클레오 세틴백이에요. 프라다의 화려함과 세련됨을 극대화한 디자인입니다. 올해 특히 프라다가 소재의 변화를 많이 줬어요. 엘르와의 화보에서는 복고풍 스타일링을 통해서 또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했는데요. 약간 뉴진스의 어텐션을 처음 들었을 때의 그 느낌이 생각나더라고요. 이렇게 밝으면서도 약간 레트로하지만 촌스러움은 없는 올해를 빛낸 디올의 주인공 후보에는 레이디 디올 디라이트 백, 그리고 카로백을 골랐어요. 물론 연하님이 스타일링한 바비백도 이스트웨스트로 리뉴얼을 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아무래도 시그니처의 그 아이코닉함을 담고 있으면서도 무궁무진하게 계속 파생된 디자인이 나오는 이 레이디 디올 그중에서도 예술성까지 감미된 이 디라이트 라인은 디올만의 강력한 무기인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신상 라인의 레브 딘 피니 자수는 디올의 에센셜 코드인 별을 몽환적으로 담아냈는데요 최근에 나온 조디악 자르댕 자수 중 단연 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쁜 문양이나 패턴 장식을 디자인적으로 해석해서 패션에 적용한 아이템들을 보면 디올 하우스만의 노하우가 확실히 느껴져요. 2022년도는 구찌에게 2% 정도 아쉬움이 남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기존의 뱀보 디오니서스, 홀스빌 라인을 변형해서 계속 출시했지만 사람들에게 신선함을 주기에는 부족했던 것 같고요 새로 나온 아따슈나 블렌디 라인도 1970년대의 복고풍을 모티브로 하다 보니까 구찌 레트로 공식이 이제는 조금의 지겨움을 준게 아닐까 그래서 저는 올해의 구찌 제품들 중에서 딱 하나만 고르라면 구찌와 발렌시아가의 콜라보 제품을 선택할 것 같아요. 구찌아가는 2021 FW 시즌에 구찌 100주년을 맞이해서 나온 라인이에요. 브랜드와 브랜드의 결합이라는 파격적인 시도를 했고 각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잘 담고 있는 아이템들이 많다 보니까 되돌아보니 갖고 싶은 가방이더라고요. 생로랑에서는 호보백 트렌드를 깔끔하게 반영한 르쌍 아셉 가방과 제가 생로랑 파리 리브드로 매장에서 아이케어 백을 골랐어요 매장에 가자마자 로고가 정말 크고 생로랑에서 또 처음 시도하는 스타일이라서 눈길이 갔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생로랑 라인업에서 가장 위에 있고 또 우리 로제님이 멋지게 스타일링 했더라고요 가로 38, 세로 42에 굉장히 맥시 사이즈고 생로랑에서만 찾을 수 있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앞으로 사이즈가 조금 더 다양하게 라인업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백입니다 대신 가격대가 조금 비싸서 둘 중에 고민을 하다가 르쌍 아셉 원픽 2022 FW 패션쇼에서 자랑스럽게 오프닝을 장식했던 정호연 님이 루이비통의 핵심 라인 트위스트를 매칭했는데요. 핸들로 리뉴얼된 트위스트 라인뿐만 아니라 푸띠뜨말쿠션등 다양한 라인업으로 룩을 완성했어요. 루이비통에서는 정말 다양한 가방들이 쏟아져 나온 한 해였기 때문에 올해를 대표하는 가방을 고르기가 특히 어렵더라고요. 가볍게 편파 판정하겠습니다. 제가 산 루프백과 선물 받은 캐리어. 로에베의 팝하면서도 다채로운 컬러를 소화한 분은 바로 현아 님이었어요. 화보들을 봤을 때 정말 한 사람이 맞나 싶더라고요. 그만큼 폭넓고 다양한 색채들을 많이 활용한 한 해였다는 점. 퍼즐, 플라멩고, 게이트, 해먹, 아마조나 등 쟁쟁한 라인들 중에서 올해의 가방은 아마조나 라인으로. 정말 다양한 라인업이 출시됐고 그 라인 안에서 살짝살짝 비율이 다른 15, 16, 19, 23, 28, 44 진짜 많죠. 다른 브랜드에서는 찾기 힘든 노에베만의 감성을 가득 담은 새로운 라인이 이렇게 출시됐습니다. 올해 미우미우는 완더백과 탑펜델백을 중심으로 마테라스의 완벽한 부활을 이끌었는데요. 유나님과 장원영님의 이 길쭉한 투샷만 봐도 알수 있는 마테라스의 화려한 부활이 어디까지일지 너무 궁금하고요. 특히 완더백은 미우미우에서 유일하게 단독 라인으로 승급? 승격? 했더라고요. 제가 나오자마자 샀잖아요. 지금은 공홈에서 200만 원 후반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나일론으로만 나왔다가 지금은 가죽 라인 그리고 사이즈도 점차 확대되고 있는 미우미우의 뉴 시그니처 아이템이에요. 발렌시아가의 탑백을 고르기 전에 일단 이 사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저는 처음 부부의 세계를 보고 한소희님을 알게 됐는데요. 보면 볼수록 예쁜 사람 있잖아요. 원래도 예뻤는데 보면 볼수록 더 예쁜 사람. 분위기에 압도되는 이 발렌시아가와 정말 잘 어울리는 엠베서더가 아닐까 싶어요. 다음 생엔 저도 좀 엄마 말을 잘 들어서 한 5cm라도 더 컸으면. 저기 옆에서 하면 어, 얼마나 작서 궁금해요. <laughs> 놀리는 거 아니고. 궁금, 어, 호기심, 호기심. <laughs> 큐리어스 비율상으로는 거의 배에 오는 느낌 아닐까요? <laughs> 발렌시아가의 원픽은 이제는 시그니처로 완벽하게 자리 잡은 아워글라스백입니다. 아우글라스백은 바닥 모서리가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세워서 보관하는 것보다는 눕혀서 보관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최근에 확인한 결과 무려 80여 가지의 파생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발렌시아가에서 강력하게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는 라인이고요. 이만하면 시티백의 뒤를 이미 이었다! 라고 할수 있어요. 발렌티노에서 이번 초신상으로 아이코닉백이 나왔는데요. 일단 이 아이코닉은 조금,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발렌티노 올해 백을 떠올리면 손예진 님의 화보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결혼식 촬영때면 원스터드 탑 핸들 백도 정말 괜찮았고 브이 슬링 백도 착붙이더라고요. 저는 로만스터드 백을 실제로 봤을 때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시그니처인 브이 슬링 백에 한 표. 신상 중에는 또 원스터드 백도 좀 지켜볼 만한 것 같아요. 독수리 백 아시죠? 여기 하나 콱. 셀린느는 시작하기에 앞서 용어 정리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 트라이 엄프 트리옹페, 트리엄프 트리오페 등등 이 시그니처 로고가 굉장히 다양한 발음으로 불렸었어요. 엄프트리엄프트리엄프 그래서 대체 이게 뭐가 맞는 거냐 헷갈린 분 많으실 것 같은데 최근 트리옹프 불어 발음 그대로 변경되었어요. 셀린네 아바백도 여전히 인기가 많지만 2022라고 하기에는 2021에 더 많이 가깝기 때문에 올해는 배사체 라인을 필두로 한 정말 다양해진 트리온프 라인을 베스트로 선정했어요. 근데 지금 이 리사님이 들고 있는 트리온프 박스백을 제가 워너비로 특히 담아놨었거든요. 얼마 전에 보니까 없어졌더라고요. 한정판으로 나온 건지 아니면 전 세계 품절이 돼서 없어진 건지 제작 과정에 문제가 있었나? <laughs> 아무튼 너무 아쉬웠어요. 셀린느 트리옹프 라인의 질주는 내년까지도 쭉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번외로 이 전체 원픽 중에 또 하나를 고르라 한다면 가장 갖고 싶은 건 샤넬 266. 제가 또 워낙 캐주얼한 차림을 평소에 좋아하잖아요. 가격은 캐주얼하지 않지만 캐주얼한 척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생로랑의 테디 드로우백 좋아했던 거 아시죠? 그런 느낌이잖아요, 딱. 그치만 저는 테디 드로우 스트링으로 대체해서 메고 다니겠습니다. 오늘 연말을 맞이해서 올한해 사랑받았던 가방들 중에 원픽들을 골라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2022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와 진짜 시간이 너무 빠르고 2023년도에는 또더 다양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어 이러면 너무 연말 끝나는 것 같네? 아직 남았습니다, 여러분. 3땡 삼땡이 뭐야? 마음만은 스물여섯인 율럽은 그럼 이만